동일한 금액인데 효과는 두 배 더 오래가는 그런 시술이 있어요. 바로 시술인데요. 이와 같이 우리 의사들만 좀 잘 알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버전으로 신규로 업데이트된 가성비 탑 사 시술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동안 지킴이 동안멘토 김보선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리쥬란 힐러 혹시 알고 계시나요? 리쥬란 힐러 하면 속건조, 그 다음에 피부 주름 완화, 그 다음에 모공, 그리고 흉터 개선, 그리고 피부 재생 효과, 이런 등등등 효과 정말 많아서 요즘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 베스트셀러 시술인데요. 어, 동일한 금액인데 효과는 두 배 더 오래가는 그런 시술이 있어요. 바로 리쥬란 S 시술인데요. 이와 같이 우리 의사들만 좀 잘 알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버전으로 신규로 업데이트된 가성비 탑 사 시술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리쥬란 힐러는 갑자기 피부가 훅 좋아지고 싶은데 적은 돈으로 확 변신하고 싶을 때 추천드리는 시술인데요. 자, 리쥬란은 한 번 맞으면 물광주사 네 번 정도 맞는 효과가 있어요. 그만큼 보습과 탄력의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근데 리쥬란은 유지기간이 한 달 정도밖에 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리쥬란의 분자량을 좀 더 더 길게 만든 리쥬란 S를 추천드리는데요. 보통 두 달 정도는 짱짱하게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성비 측면에서 정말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리쥬란 S는 일반 리쥬란 힐러보다 오리지널 제품보다 분자 구조가 훨씬 더 길기 때문에 원장님들이 다루기가 상당히 어려울 뿐만 아니라 통증도 훨씬 더 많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보통은 리쥬란 S를 사용을 안 하려고 하시잖아요. 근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통증을 조절하기 위해서 따로 포뮬러를 만들어서 같이 믹스를 해서 들어가는데요. 통증적인 부분 그리고 효과적인 부분도 그냥 단순히 흉터 목적뿐만 아니라 모공이라든지 탄력 그리고 기미 억제, 주름 이런 부분까지 정말 많은 try를 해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임상 경험이 풍부하기 때문에 리쥬란 S를 저는 좀 즐겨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더 더 경험이 풍부한 원장님에게 리쥬란 힐러 S를 받으시면 좀 더 오랫동안 리쥬란보다 좀 더 더 좋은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아꼴레이드 레이저인데요. 이 아꼴레이드 레이저는 명품 레이저입니다. 독일의 사이노슈어사에서 나온 명품 레이저, 잡티로서는 가장 효과가 좋고 멜라닌의 가장 특수성이 높은 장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제일 좋을까요? 주로 선크림 안 바르셨던 분들 있잖아요. 가장 먼저는 이제 뭐 우리 아버지 선크림 안 바르고 밖에서 야외 활동 많이 하시고 이제 관리가 안 되신 분들, 그리고 밖에서 외근이 잦으신 분들, 그리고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보면은 대부분 눈가 주변이나 이제 관자놀이, 앞볼 이런 데까지 잡티가 많이 앉으셨어요. 기미나 그리고 주근깨, 검버섯 이런 거 있는 분들 강추드리는 장비이고요. 그리고 이런 남성분들 외에도 여성분들 중에서 예전에, 지금은 잘 바르셨어도 예전에 선크림을 잘 안 바르셨던 분들 중에 일명 속기미라고 하죠. 지금은 눈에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뿌옇게 우리 진피 깊은 층에 멜라닌 색소가 자리 잡은 상태를 우리가 기미라고 하는데요. 이런 분들도 주로 패키지로 열 번 이상 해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너무 진하지 않거나 너무 심하지 않은 분들은 일회성 시술만으로도 삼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갑 시술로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실펌 바늘고주파 레이저 치료인데요. 이 장비는 주로 삼십 대부터 나 이제 피부 관리 좀 시작해볼까 하는 분들이죠. 그 중에서도 피부가 얇은 분들이 받으면 정말 좋습니다. 왜냐면 이 실펌이라는 장비는 직접 스테인리스 스틸 핀이 얼굴 안으로 들어가서 도장 찍듯이 찍고 나오는 장비거든요. 직접 들어가서 고주파를 찡 하고 나오는데요. 이 고주파를 흘려주면 우리 진피 내에서 세포들이 활성화가 되면서 콜라겐을 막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십 대 분들은 콜라겐 많으신데 삼십 대부터 콜라겐이 많이 떨어지면서 피부가 얇아지면서 주름도 생기고 홍조도 생기고 그 다음에 이런 기미 같은 잡티들도 생기고 그리고 그 외에도 안색도 칙칙해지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종합적으로 개선을 해줄 수 있는 장비라서 주로 이제 삼십 대 분들부터 피부 관리 시작하는 분들에게 종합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장비라서 가성비 갑 시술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바로 스킨보톡스입니다. 스킨보톡스 정말 다른 영상들도 가성비에서 꼭 빠지지 않는 시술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또 이천이십사 년 버전에서도 스킨보톡스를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정말 빠른 시간 내에 피부가 확 좋아지고 그 유지기간이 짧지 않아요. 삼 개월. 그리고 금액은 리쥬란보다 더 저렴해요. 반절 정도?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데요. 효과는 리쥬란이랑 좀 달라요. 리쥬란은 속건조 부분, 피부 재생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더모톡신은 이제 스킨보톡스를 더모톡신이라고 의사들이 하는데요. 스킨보톡스는 탄력, 그리고 피부에서 나오는 광 이런 부분, 그리고 유수분 밸런스, 그 다음에 모공, 그리고 V라인 이쪽은 리프팅, 그리고 얼굴 전체적인 주름 커버, 이런 부분에 정말 종합적인 효과가 갑자기 짜잔하고 나타납니다. 그래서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은 우리 왜 최근에 탕후루 피부라고 들어보셨나요? 먹는 탕후루 있잖아요. 그게 반질반질하잖아요. 그런 피부를 만들어줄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시술, 청담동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영순위 시술, 이런 시술이 바로 더모톡신 스킨보톡스 시술입니다. 그렇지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누구나 다 그거 받는다고 갑자기 확 좋아지고 이러진 않아요. 어느 정도 기미 잡티나 이 정도는 좀 깔끔하게 정리된 상태에서 아 그랬는데도 뭔가 피부가 조금 모자라네, 뭔가 좋아 보이진 않아, 깔끔해지긴 했는데 이랬을 때 갑자기 어떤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 그랬을 때 스킨보톡스를 맞으면 갑자기 날개를 단 것처럼 피부가 갑자기 boosting이 확 되면서 반질반질하게 잘 닦아놓은 사과와 같이 광이 나는 피부가 될 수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버전 가성비 탑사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제가 굳이 설명드리진 않았지만 점빼기라든지 이제 얼굴의 근육 보톡스 이런 부분들은 정말 가성비가 좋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시술받지 않으신 분들은 제일 먼저 피부과에 가셨을 때 해볼 만한 시술로 정말 강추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오늘과 같이 정말 저렴한 비용으로 동안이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시술들 그리고 템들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